여러분들 모두 안녕! 럭키티브예요. 오늘 한번 파워 타이쿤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어, 파이 타이쿤은 아주 재밌는 게임이기 때문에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전기를 하겠습니다. 옛날 그 뭐지? 저기 저 그 그 제가 맨 처음에 맨 처음에 그 유튜브 그 있잖아요. 그 한국에서 찍었던 거. 그거 거기에도 그 파워 타이쿤이 있었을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laughs> 아무튼 오늘은 일단 어, 파워 타이쿤이라는 게임을 할 건데 어, 돈을 모아주고, 아, 이거 맨 처음에 이거 다 만들어서 이제 이 단계 가야 되는데, 이거 재탄생 파워 중생 아직 못하고요. 저게 수집, 아, 이거 이거 적어야 된다. 굴거임. 아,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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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아, 너무 늦어 이거. Dropper. 자, 이제부터 돈이 오씩 느네요. 오씩. 자, 이제부터 한번 진짜로 시작해볼까요? 이거 레이저는 빨리 달아야 되는데 이거 천이 필요해요. 그러면 일단 무기 패드가 이백오십이니까 얼른 일단 무기 패드라도 얻어, 제발. 이백육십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왠지 누군가 들어왔던 그런 느낌이 드네요. 어, 지금 일단 다른 애들 한번 들어가 볼까? 다른 애들 거는 다 완성이 됐기 때문에. 오, 오, 아니 왜 자꾸 이걸 누르지? 그렇기 때문에 못 들어가고요, 제가. 아, 이제 뭘 하면 될까? 또, 뚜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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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어. 아니, 잠깐만. 아니, 투어에, 아니. 네, 지금 이만큼 만든 상태고요. 일단 벽으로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이제 돈 좀 더 얻어주고. 이거 근데 지금 벽보다 문이 더 중요한데요? 지금? 아니, 문이 있어야 사람들이 못 들어오지, 이거. 정말. 이거 벽만 받으면 무슨 소용이 있나, 이게? 근데 이렇게 하는 게 그냥 타이쿤이라고? 자, 이만큼 모았거든요. 이제 레이저 도어! 야! 삼백 원 남았겠죠? 삼백? 오케이. 딱 계산이 나왔어. 그러면 이제 다른 사람들 못 들어오고, 네, 죽겠죠? 이제 벽도 이렇게 해서 올라갈 수 있네, 잠깐만.
아, 올라갈 수 있다. 벽 일단 업그레이드 해. 일단 벽을 업그레이드하고 일단 돈을 일단 많이 모아. 아, 일단 또 뭐가 있지? 어, 다른 애들 하- 타이쿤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지금 쟤, 쟤는 타이쿤을 만들고 있네요? 한번 가져가 볼까? 딱 만들다가 갑자기 막 레이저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 아, 이거 돈 가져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러면 완전 재밌을 텐데. 다미 쓰리? 잠깐만. 다미 쓰리 내 친구인데? 얘? 오. 일단 제가 좀 더 업그레이드 많이 됐고요. 오, 칠백오십. 오, 이천 원이나 얻었고요. 그러면은 톡, 톡. 이러면은 돈이 좀 없어지지만 바로 이천 케이 다 버리고 그냥 일단 업그레이더, 업그레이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올려주고 원 사우전. 어, 잠깐만, 안돼! 야! 야, 들어오지 말라고. 이 진짜, 너 진짜. 역시 친구는 친구라도 여기에 못 들어오죠. <laughs> 잠깐 말 좀 걸게요. 왜 샵샵샵으로 나오지? 욕 안 했는데 이거 왜 이래? 이게 로블록스가 이게 이상하더라고요. 이게 욕을 안 했는데도 어, 어떤 사람이 자기는 유튜버예요라고 썼는데 샵샵샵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왜 이러지? 자, 일단 럭키 시바니까 이제 제단을 하기 싫고, 음, 제단 해야 되나? 오! 아, 안 돼. 오, 아, 계단이구나. 내가 잘못 봤다. 계단이구나. 일단 돈 좀 더 모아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돈을 모아가면서 하면은 되거든요? 밖에가 좀 시끄럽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지금. 어떡해, 잠깐만, 칠백 원밖에 안 남았어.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요, 친구 초대 좀 할게요. 아, 어, 잠깐만, 구백 원 됐다. 아니, 아이고, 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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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 됐다. 초대, 초대. 아니, 돈이 많이 안 모아지니까 일단 쟤네 집에 한번 가볼까요? 다미 쭈이한테 한번 이거 해볼게요.
오! 제가 없앴어요. 도망가, 도망가. 어, 쟤 왠지 센 애 같지만 없애볼게요. 어, 어, 뭐야? 아, 다미줄이 나갔다. 아이, 다미줄이 나갔지만 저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워록 못해요? <laughs> 네. 돈이 얼마나 모아졌을까요? 이만큼. 오, 엄청 많이 모아졌다. 방금 전에 십이천. 잠깐만, 못, 못 봤는데 나? 다미줄이 아니야 얘? 다미줄이 맞네. 오! 진짜 좀 찌려고? 오, 내가 죽었다. 어떡해. 오케이. 일단 돈은 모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second floor를 만들어줍니다. 큰 dropper 이렇게 해주시고, 일단 아, 이거 진짜 쓸데없는 게 많네 정말. 밖으로 내보낼게요. 됐고요. 내보냈고요. 이제 돈이 이만큼 쌓였으니까 이제 한번 다시 만들어 볼게요. 잠깐만, 그만하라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봅시다. 벽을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이제 이천 원 있으니까. <gasps> 어, 왜 이렇게 비싸죠? 스톰 주먹이랑 스톰 불이 가장 세거든요, 여기선. 자, 돈 얻어주고. 방금 전에 누군가 들어온 것 같아. 오! 얘 들어올까? 내가 스톰! <laughs> 내가 선물을 하나 줄 건데 뭐냐면 바로 스톰불 등짝 스매싱. 오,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네, 오케이! 아니, 내가 점프를 못한다고. 아, 굳었어, 정말. 아, 이거 얼음, 이거, 이거 했나봐. 내가 일단 내 실력을 보여주겠어. 복수를 해주마. 내가 그렇게 못한 줄 알아? 어디 있어, 얘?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얘? 쟤 저기 있다. 얘 맞는 것 같은데 얘 뭐냐? <laughs> 얘 뭐야? 공중부양 아니야, 얘? 막 들어와, 그냥. 다른 애들 그냥 막 들어와.
르르라라라. 이제 다른 애들, 어, 이제 다른 애들이랑 이제 상대도 안 되는 애가 가 아니고, 아니, 그, 그 얼음 굳는 거 그거 엄청 오래 해야 되는데, 와, 지금 십사, 만, 만 사천 정도 됐거든요? 이제 이거 될 거야. 벽을 업그레이드 먼저 해야지. 지금 충분해, 이건. 드론포. 벽을 업그레이드. 아유, 이거 삼 층까지 있거든요? 와, 이거 진짜 빨리 차. 진짜. 이거 그냥 하면은 그냥 막, 그냥 여기만 있어도 되겠는데? 어쩌니가 가, 자꾸 저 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이제 제가 한번 본때로 보여주려고 합니다. 자, 무기 패드 일단 위에 그 박스랑 뭐 쓸데없는 그 박스랑 그, 그게 있거든요. 스톤 불이랑 일단 스톤 불이 좀 더 세거든요. 스톤 주먹보다. 이거 왜 안, 안 먹어져? 스톤 불. 걔 다미뚜리 어디 간 거야, 걔? 내 친구. 어디 간 거야, 얘? 저 일단, 음, 갔다 오면은, 요게, 이렇게 돈이 많아지고요, 이게. 자, 이제 이렇게 천만으로 해주고요. 이제 만 사천이 되었고요. 이제, 네. 이제 해보자. 저 오늘 이만큼 모았으니까 이제 제가 한번 이제 무기 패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 친구도 무기 패드를 만들었거든요. 오호, 이거 진짜 쓸데없는 박스 진짜. 아우, 참, 아우, 참, 아우, 참. 자, 이제 계단 만들어주고, 계단 만들어주고, 아, 네, 만 오천이야. 그럼 일단 요거 오천이야, 이건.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좀 더 업그레이드 빨리 해줍시다, 그냥. 스킵할게요. 자, 이만 됐거든요? 이제 계단을 하고 이제 삼 층 마지막 층이었나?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자, 이제 마지막 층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고, 어, 기억이 잘 안 나. 오늘 여기까지 럭키티브, 럭키잼, 아니, 럭키시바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